우선 대표님한테 너무 감사드리죠. 일단 매장이 그때는 지하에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정말 잘 될까 막 고민도 많이 하고 반신반의 했었어요. 근데 운영을 하다 보니까 아, 잘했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, 뭐 2년 정도 했었는데 뭐 차도 뽑고, 그리고 미뤘던 결혼도 하게 됐고, 이렇게 해서 2년 동안 열심히 벌어서 지금 또 하나 차리게 됐습니다. <laughs> 일단 여기저기 알아는 봤었어요, 그때 당시에. 근데 더샵이 최고죠. 네. 대표님도 잘해주시고, 그때 1호점 했을 때 이것저것 뭐 물어봐도 성심성의껏 답변을 잘해주셨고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아서 결국에는 더샵뿐이구나 이런 생각에 하게 됐습니다. 일단 지금 생각해보면은 서비스업이니까 일단은 친절해야 되고, 그리고 뭐 청결해야 되고, 아르바이트생들 교육 같은 것도 잘 시켜서 뭐 사장이 대하는 거나 아르바이트생이 대하는 거나 똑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제가 PC방을 뭐 업으로 삼은 것 자체가 행운이라고 생각하고요. 거기에서 더샵을 선택한 거는 탁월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앞으로 뭐 PC방 창업에 있어서 더샵을 선택하시는 분이 계시면 뭐 저희 매장에 들려주시면 제가 답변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더샵 앞으로 더 번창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